배우 김수미의 아들이자 서효림의 남편인 정명호가 회삿돈 횡령 혐의로 피소됐다. 22일 조선비즈에 따르면 식품 판매업체 나팔꽃 F&B 대표 정명호와 이사 송모씨가 업무상 횡령 혐의로 피소돼 경찰 수사를 받고 있다. 정씨는 지난 2019년 4월부터 5월까지 회삿돈 3억 원을 이용해 대북협업 관련주 56,545주를 약 2억 6천만 원에 매수한 혐의를 받는다. 정씨는 당시 회사 직원이던 A씨에게 주식 매입을 지시했고, A씨의 개인 소유 증권 계좌에 회삿돈 3억 원을 이체했다. 이후 A씨는 개인 소유 증권 계좌를 이용해 해당 주식을 사들였고, A씨가 퇴사한 후에는 또 다른 직원의 계좌로 주식을 이체해 거래한 것으로 전해졌다. 정씨는 김수미가 출연하는 tvN 수미네 반찬이 북한에서 촬영을 추진하자 대북 협업 관련 주가 상승할 것으로 예상해 관련 주식을 매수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와 관련 정씨는 조선비즈와의 통화에서 개인적으로는 회사 돈을 횡령하거나 사적으로 쓴 적은 없다. 주식 투자는 합법적으로 변호사와 이사회, 회사 재무회계 담당자 등과 얘기해서 한 것이라며 고발인이 회사에서 해고를 당하자 악감정을 품고 보복성 고발을 한 것이라고 반박했다. 경찰은 조만간 정씨를 소환해 조사할 방침이다. 한편 정씨는 2019년 서효림과 결혼했으며 슬하에 딸 조이 양을 두고 있다. 서은혜 프리랜서 기자 허프커리어@gmail.com.